어, 반가워. 취미가 뭐야? 어디 살아? 아, 되게 어색하네. 가까워지고 싶은데 뭐라고 말하지? 어, 보는 제가 다 불편해 보이네요. 마음은 오픈 마인드인데 왜 이 사람에게 친근감을 느끼기 힘든 걸까요? 우리 뇌는 귀로 들은 말보다 눈으로 보여지는 표정이나 몸짓을 더 믿어요. 때문에 나의 말에 호감을 높이고 싶다면 그에 맞는 적절한 바디랭귀지가 필요하죠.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팔짱을 풀어 마음을 열어주세요. 팔짱을 낀 채로 이야기를 나누는 건 상대와 나 사이에 큰 벽을 쳐놓고 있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 누군가와 친해지고 싶다면 팔짱을 풀어 마음의 빗장을 먼저 푸는 것이 좋겠죠. 너에게 마음을 열고 싶어. 그리고 번개처럼 눈썹을 올렸다 내려봅시다. 양쪽 눈썹을 빠르게 올렸다 내리면 반갑고 긍정적인 느낌을 전달할 수 있어요. 자연스러운 미소를 짓는 것도 더욱 쉬워지죠. 만나서 반가워. 우리 친하게 지내자. 대화를 많이 하고 싶다면 고개를 끄덕이세요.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일정한 간격으로 고개를 세 번씩 끄덕이면 말하는 사람은 평소보다 세네 배 더 많은 말을 쏟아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말 한마디 없이 더 많은 대화를 이끌어내는 강력한 수단인 거죠. 네 말이 다 맞아. 손등 말고 손바닥을 보여주세요. 대화하면서 주머니에 손을 넣는다거나 습관적으로 손등만 보여주고 있지는 않았는지, 나도 모르는 사이 상대방에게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지는 않았나요? 손등은 방어적 태도를, 손바닥은 신뢰를 의미해요. 그러니 대화할 땐 손바닥을 보여줍시다. 오픈 마인드와 수용성을 시각적으로 잘 표현해 줄 거예요. 괜찮아. 해치지 않아. 가슴에 손을 얹어주세요. 가슴에 손을 올리고 말하면 그 이야기의 진실성이 더해집니다. 그 말이 심장에서, 양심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시각적 표현이 더해지기 때문이죠. 거짓말 아니야. 내 말 믿지? 내가 인사를 건네고 대화를 이어가는 방식이 나에 대한 인상을 결정합니다. 어렵게 느껴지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우리의 몸짓, 손짓을 아주 약간 변화시키는 것만으로도 훨씬 가까운 사이가 될 수 있으니까요. 바로 이렇게요. 책, 몸짓 읽어주는 여자입니다.